네, 일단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외국인들이 순매수에 나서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1월 효과를 기대를 했었죠. 어제 투신과 금융투자 중심의 기관 매도 그리고 중국 소비주의 급락으로 어제는 보합권에서 마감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IT 대형주 그리고 자동차주가 강세를 보여줬죠. 어제 같은 경우 코스닥은 중국발 리스크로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에도 IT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여주면서 강보합권에서 마감이 되어졌습니다. 금일 증시는 1월 효과보다는 단기 상승에 따른 피로감으로 수급 주체들의 매매 공방 속에서 방향성을 탐색하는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증권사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일 양봉을 만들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IT 그리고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이어가면서 지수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에 관심을 집중하라는 그런 증권사의 의견들이 있습니다. 새해 들어서면서 전체적으로 아직 본격적인 테마 장세에 들어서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판단입니다. 기존의 테마들보다는 새롭게 이슈적으로 보여지는 것들에 대한 개별 종목들의 파동이 거칠어지고 있는 게 사실이죠. 반기문으로 시작해서 문재인, 이재명, 안철수, 안희정, 그리고 어제 대권 선언을 했던 박원순부터 안희정까지 인물들은 많이 있고 관련 정책 및 인맥주들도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어제 장중에 알게 모르게 이슈가 돌았던 삼화전자, 즉 반기문 개헌 관련 종목으로 엮여있던 종목이 장중 상한가로 직행하는 것을 보셨다면 역시나 인맥주에서 정책주로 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새해에는 약간은 긍정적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증권 패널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죠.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고 결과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 국내 상황을 봤을 때 그저 그런 수준으로 2017년이 계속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상반기가 그렇게 가지 않을까 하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재미없는 장세가 되더라도 우리에게는 상당히 재미가 있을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죠. 바로 대선입니다. 매번 돌아오는 대선 때마다 관련 테마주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물론 지난 방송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결국에 테마주의 끝은 개인들의 희생이죠. 여러분이 그 희생자가 안 되길 바라면서 욕심만 안 부리시면 됩니다.
아무튼 간에 정치권 테마주로부터 인맥주에서 서서히 정책주로 옮겨가는 분위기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반기문의 개헌 정책으로 삼화전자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요. 금일도 여전히 급등적인 모습을 보여줬죠. 여전히 반기문의 정책으로 알려져 있는 대북 관련주, 특히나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시켜드렸던 광명전기도 추세상으로는 계속적인 상승 파동을 일으켜주고 있습니다. 기타 대선 후보들도 이제 하나둘씩 자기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정책주로서 그리고 공약주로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어차피 한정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몇 번이나 돌아가면서 해먹었던 테마들이죠. 예를 들자면 일자리 창출, 노인복지, 보육정책, 무상급식, 그리고 삽질하는 거 한 개 정도. 신공항은 물 건너간 것 같고요. 아마도 해저 터널 쪽으로 삽질을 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타 등등 세분하게 가면은 한도 끝도 없으니까 저 정도 선에서 큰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겁니다. 여전히 중국 쪽에 사드 관련 보복으로 한국산 전기차 배터리 보조금 중단부터 시작해서 안 좋은 이야기가 시장에서 퍼지고 있고요. 물론 아침 시작 지금까지 양시장 빨간불로 시작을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급등폭은 몇몇 테마주 그리고 개별주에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난번 말씀드렸던 부방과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저 밑에서부터 매집하고 오늘 장중에 상승 분위기, 좀 터지는 분위기에 저희야 한껏 고무되어 있는 상태지만 개인들은 아직까지는 갈팡질팡 영문을 모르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반기문 그리고 대북정책, 일단 관련해서 살짝 말씀은 드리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삼화전자는 개헌 관련으로 금일도 급등적인 모습 보여줬고요. 뜬금포처럼 개별 종목들도 파동들이 툭툭 치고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지수적으로 살펴보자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12포인트, 2038포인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634포인트, 2.67포인트 올라가지고 634포인트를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상승폭은 거의 고만고만한 수준입니다. 투자자 주체별로 한번 살펴보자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 개인들이 순매수, 기관들이 대량 매도로 일관하고 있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과 개인들은 순매수, 그리고 기관들은 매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수급이 우선시 되는 곳이 파동이 먼저 일어납니다. 이제 말씀드릴 금일의 핫이슈 종목에도 아직 파동이 나오지 않은 것들이 좀 있으니까 대부분은 파동이 나왔지만서도 잘 확인하셔서 매매 도움이 되시길 기원합니다.